자랑스러운 폴리텍대학 졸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처음 뵙겠습니다. 여기서 선배님이 누구시죠? 학번 제일 높은 분? 아, 예. 제 상석으로 앉으시고요. 편하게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먼 곳까지 오셨는데 우리 폴리텍 대학의 자랑, 로봇 바리스타의 커피 한 잔 따끈하게 드릴까요? 네, 제가 일일 바리스타로 오늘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리텍대학은 굉장히 자랑스러운 얼굴들이신데 여기 또 이렇게 모이셨습니다. 이유는 인생 이야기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 폴리텍대학을 만나고 지금까지 이렇게 건재하신지 궁금해서. 어, 근데 다들 초면이신가요, 오늘?
네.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윤성님과 동준님은 같은 학번인데 모르는 척하는 건가요? 진짜 모르는 건가?
폴리텍에 이제 서른일곱 개 캠퍼스가 있거든요.
네. 아, 서른일곱 개나 있어요?
네, 이제 전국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구미 캠퍼스에 졸업을 해가지고요.
네. 네.
윤석 씨는 어디 캠퍼스 졸업하신?
어디예요? 여긴 인천이잖아요. 네.
저는 이제 캠퍼스라기보다는 이제 하이테크 과정이라고 해서 이제 대졸자를 이제 중심으로 이제 엔지니어를 이제 희망하는 그런 대졸자를 대상으로 폴리텍 대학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이제 커리큘럼이 있어요. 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엔지니어가 됐습니다.
아, 그래요?
거기는 경쟁률이 되게 세다고 들었어요.
어, 경쟁률을 뚫고
네, 뭐 초반에 시험 살짝 보긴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네.
<laughs> 누구나 도전하면 될 수 있는 과정이에요?
이게 정말 조금만 노력하고 좀 이제 간절하다면 이제 면접도 보기 때문에 좀 약간
어, 네. 간절함은 필수다. 교수님은 가장 선배란 말이시죠? 어, 이렇게 후배들 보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네. 부럽고 이미 선택받으신 분들이잖아요.
아, 교수님을 비롯해서.
네. 저는 <laughs> 그렇죠.
<laughs>
이 자리에 왔다는 건 선택받은 거고, 저는 지금 이 나이에 왔는 것도 감사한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십 대, 삼십 대에 지금 선택받았다라는 부분에서 되게 보기 좋고 그냥, 음, 부러울 뿐이에요.
네, 네. 음. 여기 지금 현재 폴리텍 대학의 교수님이시기도 하죠.
아, 예, 예.
네, 아유, 굉장한 건데.
네.
역시 선택받으신 분. 네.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정원님은 해외파라고 들었거든요. 해외에서 오셨어요. 물 건너 오셨습니다. <laughs>
이천십삼 년도에 그 큐슈 국제대학교에 입학을 해서 네, 국제관계학과를 졸업을 하고, 인문 쪽은 솔직히 취업을 어느 쪽으로 해야 될지 좀 헤매거든요.
아. 마땅하게 취업하기가 좀 어렵고.
네. 네네. 제가 앞으로 어떤 걸 해야 될까 좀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뭐 거의 어렸을 때부터 계속 디자인 쪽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서울 중부기술교육원이라는 데서 디자인, 웹디자인 과정을 십 개월을 공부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공부를 하고 이제 광고 디자이너로 좀 일을 하다가 뭔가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해와가지고 그래서 네, 국비 지원이 되는 이제 폴리텍 강서 캠퍼스에 지원을 하게 됐어요.
네. 국비 지원이 됐다고요?
네.
어. 원래 그런 전형이 있나요?
전문 기술 과정이라고 일 년 과정이 있는데
그러면은 좀 생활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한테는 꿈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장이 될 수도 있겠네요.
폴리텍의 가장 장점이죠.
아, 국비 지원이요.
네, 국비 지원도 그렇고 학위 과정도 그렇고
어.
디자인 뭐 학원비만 해도 너무 이제 엄두를 못 낼 정도로 좀 비싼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요. 폴리텍 고맙네. <laughs> 돈도 지원해주고 배우는 사람한테. 여기서 또 국비로 하신 분 있으신가요?
네, 저도 국비지.
아,
제가 있었던 데는 이제 분당 융합기술교육원이었고요.
네.
돈 받고 교육받았습니다.
어.
소규모긴 하지만 지원 받으면서 돈 주면서 가르치는 교육기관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니까요.
저 검증된 곳인데
네.
네네.
더군다나. 예.
학생 수가 많지 않고 이렇게 소수 정예로 이제 끌고 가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교수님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기회도 엄청 많고, 여기 융합기술교육 같은 경우에는 인당 이제 하나씩 장비 지원이 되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그런 바만 있으면, 또 엔지니어가 되고 싶은 꿈이 있으시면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
네. 윤성님은 서울에 그래도 꽤 유명한 사 년제 대학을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 이후에 문을 두드리신 거니까 굉장히 특별한 뭔가가 <laughs> 있었을 것 같은 느낌?
예. 그죠. 경영 쪽 이제 전공한 학생들은 이제 주로 이제 회계사를 많이 꿈꿔요.
경영, 예, 예.
좀 이제 전문직으로서 이제, 이제 커리어를 쌓고 싶은 학생들은요.
음, 네.
그래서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고배를 좀 많이 마셨습니다.
몇 년 하셨어요, 회계사를?
한 사, 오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 네.
아, 정말 이건 도저히 이제 안 되겠다. 우선 저희 집안 자체도 저를 이제 지원해 주는 형편이 아니었고요.
음,
저는 직장을 빨리 이제 구해야 될 그런 이제 시기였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이 어떤 거에서 가장 좋았고 어떤 거를 좀 많이 싫어했고 제 이제 스왓은 뭔지 뭐 그런 걸 종합적으로 이제 판단해 봤었을 때, 그리고 그 당시에 또 한, 한창 그 사 차 산업혁명이다 그래서 되게 이슈가 됐었던 상황이었어요.
어, 어. 아. 음.
앞으로 이제 커리어를 좀 이제 제 인생 미래 이제 설계를 약간 테크 쪽으로 가면 분명히 전망이 있을 거라는 좀 확신이 좀 많이 들었, 들었어요.
음. 아.
그래서 그 전에도 이제 엔지니어가 되고 싶은 꿈이 되게 컸었고요.
음.
간절한 마음속에 이제 루트를 많이 최대한 찾아봤습니다.
완전 나이스 타이밍이었네요.
예, 예, 정말 예, 좀 약간 운도 좋았어요, 사실.
예. 그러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취업 준비를 했을 시기에 융합기술교육원이 그때 이제 예, 오픈을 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되게 천운도 많이 따랐던 것 같아요.
폴리텍대학 천운 하늘에 내린 예시.
예. 아니, 왜, 왜냐면은 이제 비전공자로서 사실 엔지니어로 간다는 거는 사실 좀, 예, 많이 힘들잖아요.
<laughs> 그렇죠. 힘들죠.
최대한 이제 제 상황에 맞게 가장 쉽게 우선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제 생각했다가 생각한 게 이제 폴리텍대학교 와야겠다.
어, 교수님. 예. 보니까 학교를 두 번 입학했어요.
음, 음, 음,
예. <laughs> 이게 쉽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고, 이게 좋아서 이렇게 두 번 입학한 걸 수도 있고, 사실 그렇거든요.
음. 제가 폴리텍을 만나기 전에는 육아 가정주부였었고,
음. 그럼 결혼하고 애 낳고 이렇게 사시다가,
우연한 기회에 폴리텍을 알게 됐고, 전혀 자격증이라는 걸 모르고 있다가 어, 현장 나가서 그 필요성을 알잖아요.
네. 근데 건설 현장은 사실 남성들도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막 힘이 막 나고 이러셨는지 궁금한데요.
저는 머리 쓰는 것보다 몸이 더, 몸 쓰는 게 더 <laughs> 받는 부분이어갖고 현장에서 일하는데 그렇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어, 그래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래서 그렇죠.
재밌으면 다 끝난 거죠, 사실.
예.
뭐든지.
그러니까 아마 재미가 없었다고 한다면 돈을 줘도 저는 아마 이렇게 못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폴리텍 대학에 두 번이나 입학을 하신, <laughs> 왜 두 번이나 하셨는지.
아, 예. 기능장 취득을 했고, 그래서 제이의 삶을 얻었고, 그리고 바로 저는 취업을 폴리텍에서 이제 직업훈련 교사로 취업을 하게 됐어요.
예.
제가 배운 건 용접 배관, 이 한정되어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막상 가니까 다섯 과목 이상을 주더라고요. 거기 산업설비니까 공조도 해야 되고 에너지도 해야 되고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가, 이 친구들을 가리키기 위해서는 다시 들어오지 않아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야간에 배운 걸 가지고 다시 이쪽 친구의 낮에 가서 여기 가리키고 거예요.
음. 그러면 총 몇 년 하신 거예요? 폴리텍 대학에서?
삼 년 했었어요.
삼 년.
예.
아, 그리고 현재 폴리텍 대학의 교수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 이게, 이게 속이 시꺼멓게 타들어갔다라는 얘기가 왜 나왔는지 알겠네요. 정말 열심히 하셨고. 경단요. 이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폴리텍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제가 이 자리에 와 있을 수 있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마 폴리텍을 졸업을 하고 난 다음부터도 저는 폴리텍인임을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음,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로 각계에서 다 움직였었던 분들인데 길을 못 찾다가 폴리텍에 와서 길을 찾은 부분들이 된 거잖아요.
음. 음.
저 역시 경단력 있는 분들은 여기서 교육을 다시 재교육을 받고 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길을 찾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거네요. <laughs> 네, 저도 제발 좀 길을 찾았으면 좋겠고. 영완군 동준님, 지금 현재 나이가 실례지만 어떻게 되시나요?
네. 음, 올해 스물다섯 살입니다.
어머, 스물다섯인데 벌써 이 반열에 <laughs> 오르셨는데, 그럼 폴리텍대학 만나기 이전에는 당연히 학생이셨을 것 같은데. 네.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폴리텍 간 건 아니고요.
어떻게 계기가 있었을까요? 폴리텍 대학을.
고등학교 이제 다닐 때 이제 재학 중에 대기업 가는 게 목표였어요.
네. 아, 대기업. 나는 무조건 덩치 큰 기업 가겠다 이러면서.
네. 근데 이제 막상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서류도 놓고 면접까지 막 가도 계속 이제 다 떨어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대기업을 못 가서 일단 군대를 가가지고 제 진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부모님하고 주변 이제 어른들한테 조언도 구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폴리텍이라는 데를 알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폴리텍에서 실무 과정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교육을 해서 이제 취업하고 나서도 좋다고 판단했고 저희 집 근처에 폴리텍이 마침 있어서
음. <laughs> 마침 또 집 근처 가까워서, 네, 뭐 될 사람은 이렇게 뭔가, 어, 환경이 된다니까요, 조건이.
네.
예. 지금은 대기업을 취업하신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 계시겠죠?
네.
아, 잘하셨어요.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 네 분이 폴리텍 대학에 입학을 하시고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게 되십니다. 교수님? 네. 어떻게 변하셨어요? 폴리텍 대학 이후에.
폴리텍대학 기능장 과정에 들어와서 한 일 년간은 그냥 뭣도 모르고 먹었어요. 그냥 책을 하나 그냥 다 이해, 예.
음. 아, 그 정도로 공부하셨다고.
현장에 있었을 때하고 이론 공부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나고, 그때 당시 지도 교수님께서는 옆에 있는 사람의 팀을 딱 그 소급을 만들어주고 옆에 있는 사람의 수저, 숟가락이 몇 개인지까지 알 정도로 친해져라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죠. 예. 아, 소통을 확실히 하라 그런 의미네요.
예, 소통이죠. 그러니까 늘상 이제 뭐 한 잔도 하고, <laughs> 예, 한 일주일간은 수업보다는 그 사람을 알고 대화하고, 가장 좋은 게 술 한 잔씩 하면 이제 술술술 나오잖아요.
어. 네. 네.
저희 팀에 공무원 한 분한테는 수학을 배우고, 그리고 산업기사 따고 경력을 갖고 오신 분한테는 용접 용어를, 현장, 현장에서는 용접똥이라고 하는 게 요즘 요 스펙터 막 이렇게 갖고 좀 있어 보이는 이런 명칭부터 배우고, 이렇게 해서 각각의 한 사람 한 사람한테 거의 일 대일 대면 수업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네. 그게 인맥을 구축하라라는 의미였었네요.
그렇죠. 예. 또한 기업에 웬만한큼 경력 있으신 분들이 임원진들도 많았고요.
네.
그룹을 하다 보니까 저희 기능장 과정 때 뭐 국내 최초 여성 용접 기능장도 나왔지만 최다 보유, 그러니까 그 최다 득점자도 나왔고, 최연소 기능장도 나왔고.
음. 아유, 센 분들 거기 다 계셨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그다음에 취업까지 연계가 됐고 거기서 이제 제이의 삶을 살았죠.
네.
제가 그렇지 않으면 어디 누구를 가르칠 수 있는 위치에 있었겠어요? 그냥 현장에서만 있었지. 그렇게 하고 나서 누구를 가르치는데 어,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거를 가르쳐주면서 다시 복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제가 산업설비과를 다시 또 들어오게 된 계기가 학생을 가르쳐야 되는데 일주일을 배워야 그 한 시간을 커버가 가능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다시 산업설비과 야간을 다니면서 어, 같이 수업을 병행을 했고 일하고 병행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정말 이를 악물고 했죠.
이게 만만치 않거든요, 사실 정말. 예, 예. 사실 저도 아나운서를 쉽게 했던 건 아니거든요. 지금 한 십 년 정도 넘게 하고 있는데 저 맨 처음에 다 부딪혀서 했거든요.
네.
엄청 깨지고 잘리고. 제이의 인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동준님은 어떻게 바뀌셨어요?
폴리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습 장비도 이제 다른 학교에 비해서 되게 많고 이제 학생 수도 적어서 이제 실습을 이제 하게 되면은 모든 반 학생들이 다 한 번씩 할 수 있고 이제 교수님들도 이제 실무에서 오신 교수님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무에 관련된 것도 더 배울 수 있고.
실습에 강하니까 취업된 이후에 현장 나갈 때 훨씬 또 강점이 있겠네요. 다른 사람보다. 우리 윤성님은 어떠셨을까요? 어떻게 공부했고 결국 이렇게 꿈을 어, 이루셨는지.
우선 저는 이제 비전공자로서 좀 약간 도박에 되게 가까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공을 완전 바꾼 거잖아요, 이거는.
네네, 네, 예.
네, 이게 쉽지 않거든요.
단순히 거기 입학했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취업이 된다고 저는 생각 안 해요.
음.
그만큼 저 자신이 시간 투자하고 뿌린 만큼 얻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한 일곱 시 반쯤 와가지고 열한 시까지 계속 개인 공부하면서 예, 예.
밤 열한 시요? 하루 왼종일 올인하신 거예요?
예, 올인했어요.
그래서 저도 열두 시 넘어서까지 문 닫는다고 나가라고 할 때까지 있었으니까.
간절함 때문이었나요?
간절한 그렇죠.
간절함 때문에 있었고 불안감도 있었고 또 그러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우선 핸디캡을 가지고 가는 상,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음. 음. 그래서 결국 그 꿈을 이루셨네요.
지금은 만족하세요?
네, 저 너무 만족합니다.
아, 그래요.
일하면 힘들, 힘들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일이 좋으면 힘이 들다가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보게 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계속 하게 되잖아요.
네네네.
음, 맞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제 앞을 이제 미래를 어떻게 설계해 나갈지에 대한 거에 대해 지금은 오로지 그 생각밖에 하지 않아요.
저도 아나운서 일이 경쟁도 치열하고 이게 보통 힘든 일은 아니거든요, 사실.
맞아요.
근데 음, 뭔가 확실한 나의 목표나 재밌으면 다 넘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그 동질감이 있네요. 동기 될까 봐요. 저는 후배 될까 봐요.
오세요, 오세요.
이거 왠지 끈끈한 뭔가가 있어서 왠지 길을 찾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우리 정원님은 어떠셨어요?
제가 스물여덟에 회사를 그만두고 스물아홉을 이렇게 폴리텍을 거의 일 년을 다닌 거여서 네, 저도 들어오기 전에는 조금 걱정이 많았어요.
음. 음. 어. 근데 교수님, 이 나이는 아무것도 아니죠? 죽을래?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제가 딸 수 있는 거는 없었기 때문에 우선 필기 공부부터 시작을 해서 네, 모든 기능사 일 년에 네 번 있는 기능사 과정에 있는 시험을 전부 다 응시를 했어요. 뭐 학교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인데 여섯 시 이후로도 뭐 학교 비품 사용해서 뭐 공부해도 되고.
음. 음.
노력한 사람들한테만 개방이 되지, 예, 아무한테나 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그건요. 네.
평상시에서 성실하고 그리고 계속 꾸준히, 그럼 욕심도 약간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만큼 오기까지 욕심 없으면 못 오잖아요.
정원님한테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폴리텍 대학 들어와서 성격 약간 바뀐 거 있어요?
제가 원래도 좀 약간 신중하고 말이 별로 없고 약간 소심한 스타일이었는데
아, 전혀 안 그래 보이세요. <laughs>
주변 동료들, 친구들하고 말도 많이 하게 되고 네, 좀 더 친해지고 그래서 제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저보다 다 어렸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아, 제가 먼저 좀 말도 걸고 이래야겠다 싶어서 회사 다닐 때보다는 좀 많이 활발해졌어요.
네. 어, 그게 결국 자신을 극복하는 그런 과정이었네요. 고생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네요. 아, 이렇게 긍정적으로 변한 모습 정말 훌륭합니다, 여러분. 근데 동준님 <laughs> 자랑하려고 쫙 펴놨어요.
네.
그게 뭐예요, 지금?
이제 이때까지 취득한 이제 국가기술 자격증인데요.
네. 도대체 몇 개입니까?
아홉 개 정도 이제 제가 취득한 거를 네, 또
와, 이거, 아, 이, 이런 거군요. 아, 이거 매끈매끈한 게 이거 하나 따려면 얼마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
한 실기까지 다 해서 한 두세 달 정도 걸립니다.
어, 그, 사실 이제 폴리텍 대학이 취업 사관학교란 말이죠. 다들 이런 거 하나씩 갖고 있나요, 교수님?
저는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여권 보는 줄 알고.
어, 그렇네, 그렇네. 그럼 몇 개 있으세요, 교수님?
어, 전 세 개요.
세 개.
네.
저 다섯 개.
여기도 뭐 만만치 않네요. 뭐 여기가 두 배긴 하지만 자격증 얘기 좀 해주세요.
어, 명함 좋네 보니까.
이렇게 다 갖고 오셨는데.
폴리텍에 입학해서 이제 단계 생산 자동화 산업기사랑 기계정비 산업기사, 공유압 기능사인데요. 이게 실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접 실습을 해야 되는 자격증이에요. 그래서 이제 많은 실습 시간이 필요한데 저희 교수님들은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스터디를 만들어 주세요. 기초부터 해서 이제 저희가 궁금한 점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 계속 해주시고 해서 저희 자동화학과 사람들이 이제 학생들이 이제 자격증 취득률이 되게 높거든요.
어, 대단하시네. 자, 자격증 다섯 개 보유한 예, 주인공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디자인 쪽으로 다섯 개 다 따신 거예요?
폴리텍 들어와서는 이제 실내 건축 관련한 자격증을 땄어요.
그래서 실내 건축 기능사, 그리고 전산응용,
아, 듣기만 해도 어렵다. 전산 응용. <laughs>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 그리고 어, 건축 도장 기능사.
네.
그래서 폴리텍에서는 네 개를 취득했어요.
아. 어떻게 공부하신 거예요? 폴리텍 대학에서 뭐 전법적으로 좀 지원을 해줬나요?
네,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주세요. 그 기능사 시험 이제 뭐 한 달 전, 뭐 두 달 전부터 교수님들이 필기 시험이 있다고 하면 필기 그런 예상 문제 같은 것도 주시고, 엘지 하우시스에서 시공 현장 인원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를 한 삼 일 정도 가르쳐 주셨어요.
아, 그래요?
창호, 타일, 바닥 이렇게 시공하는 방법이나 저희가 직접 해볼 수 있게도 해주시고, 그래서 그런 걸 해보고 친구들이 아, 나는 시공 쪽으로 좀 더 가보고 싶다, 아니면 뭐 그런 진로 선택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저희 폴리텍을 지나야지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부분들이 거의 많고요.
음.
뭐 지금 현-, 산업 현장에 폴리텍 선배님들이 쫙 깔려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든든하잖아요.
어.
예.
네트워크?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같이 후배들을 가리키기 위해서 이렇게 와서 직접 가르쳐주는 부분도 있고, 또 교수님들이 양성한 제자들이 워낙 많으니까 딱 필요 요소할 때 부분들에서 적재적소 모시고 오시더라고요.
네. 폴리텍 교수님들을 믿고 따르면 된다.
네네.
그다음에 폴리텍의 강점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희들이 알아서 해가 아니라 길을 찾아주고 그 다음에 선택은 너희들이.
음. 아, 지금 굉장히 밝아지셨어요. 지금 정원님이 굉장히 밝아지셔서 초반보다.
<laughs> 네, 본인 분야 나와가지고.
그러니까요.
<laughs> 와요.
아, 아, 뭔가 있는데요, 여기. 네. <laughs> 저 지금 살짝 끌렸어요, 오십 퍼센트.
네.
교수님은 정말 따기 어려운 그런 느낌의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거 좀 소개해 주세요.
국내 최초 여성 용접 기능장이라는 타이틀을 받았고요.
아, 멋있다. 이름만 들어도.
그렇죠.
예.
네, 너무 감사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좋기만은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중압감도 약간은 있고, 그렇죠.
어, 왜요? 아, 책임감? 음.
책임감도 있고 더 가야 될 부분들도 많은 부분이 있는 거고. 근데 참 감사한 거는 아무도 할 수 없는 부분들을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용접하고 배관 자격증이 있고, 또 이제 학생들을 가리키면 직업훈련 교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폴리텍에서 이렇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예.
그렇네요. 훨씬 앞길이 뻥 뚫린 그런 계기가 된 거네요.
어.
저 봐봐요. 이, 이 각도가 이렇게 지금 기울였습니다. 지금. <laughs> 빨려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교수님의 지금.
이거 같이 해줘야 되겠는데요.
네 분이 꿈을 이루셨어요. 교수님 되셨고 대기업에 취업을 하셨고 디자이너가 되셨고 프로그래머가 되셨습니다. 취업하신 이후에 얼마큼 도움이 됐나요? 폴리텍 대학이?
폴리텍 대학이 없었으면 이 자리에 못 왔죠.
꿈에 그리던 대기업에 입사를 하게 되었고요.
제가 이렇게 구상했던 부분도 들어가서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제 폴리텍이랑 인연을 안 만났으면은 과연 제가 어떤 모습을 살고 있을까도 지금 상상이 안 돼요.
소름이다. <laughs>
또 지금 엔지니어로서 되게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인생 역전을 가져다준 한국폴리텍대학. 어떤 점을 추천하세요?
본인이 지금 답답하거나 앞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두드릴 데가 없다라고 한다면 여기를 찾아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가 원하는 기업을 가고 싶을 때 이제 자격증도 쉽게 딸 수 있고 대기업도 갈 수 있고 이제 장학금 혜택도 되게 많아요. 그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폴리텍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많이 제가 얻게 된 건 자신감인 것 같아요.
어, 이거 중요하다.
뭐, 네.
그렇죠? 인생의 자신감.
제가 갈 길도 확실히 제가 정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커리큘럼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교수님들이 하라는 대로 이렇게 잘 따라가다 보니까 좋은 결과 얻게 돼서.
네. 네. 정원님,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우는 거 아니에요? 빨리 휴지 갖다 줘요, 이거. <laughs> 인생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된 것 같아요. 한국폴리텍 대학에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멋있다, 여러분들. 멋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폴리텍 대학 장점밖에 얘기한 게 없어요.
장점밖에 없어요.
팩트라서?
<laughs> 진로에 대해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얼른 오세요.
팩트? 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저녁?
저녁 쏘겠습니다. 가시죠.
술은?
당근이죠.
아, 예. 역시 화끈하신 교수님 존경합니다. 네.